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대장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부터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인베이스의 판결로 인해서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이제는 대법원으로 갈 가능성이 나오고 있는데요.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을 증권으로 분류하던 것을 두고 리플과 SEC 사이의 법적 싸움이 최근 미국의 최고법원으로 향할 가능성이 나오며 코인베이스 사건의 최근 판결 이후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이 같은 판결은 암호화폐 회사들의 실제적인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고, 이번 코인베이스 판결에서 볼 수 있듯이 에스이씨의 접근 방식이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자산 시장에 다소 실용적이지 않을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이 같은 논쟁들은 암호화폐 산업의 핵심 딜레마로 작용하게 되고 있습니다. 즉, 불분명하거나 비실용적인 규정 내에서 운영하는 방법을 강조하며 앞으로 나아갈 명확한 길을 찾는 것이 전 세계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과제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리플은 SEC 주장에 싸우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 우리는 끝까지 함께 싸울 것이라며 강력한 회사의 의지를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 같은 확고한 입장은 에스이씨와의 중요한 법적 싸움이 곧 일어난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고요. 이번 에스이씨와 리플과의 싸움이 잠재적으로 대법원 판결로 인해서 전체 암호화폐 산업의 획기적인 법적 선례로 세울 수 있다는 것이고요. 궁극적으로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회사가 지난달에 에스이씨가 제출한 법원 서류에 대해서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여름 토레스 담당 판사는 리플의 개인 판매는 증권법 위반이 아니지만 기관 판매는 증권법을 위반한다고 판결을 했고요. 에스이씨는 리플이 수년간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비난했었죠. 따라서 알데로티는 리플이 일주일 이내에 에스이씨가 요구한 벌금에 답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사월 이십이일까지 SEC 처벌 요청에 대한 답변을 제출할 예정이고요. 에스이씨는 오월 육일까지 답변을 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은 조만간 답변을 제출해야 하고요. 답변에 대한 충분한 자신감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출한 답변으로 인해서 리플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이어서 리플의 가격이 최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일 달러의 가격을 회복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을 준비했는데요. 지난주 리플의 실적은 암호화폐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서 약 이십 퍼센트의 하락을 경험했으며 리플과 SEC 사이에서 진행 중인 법적 싸움을 중심으로 이뤄졌죠. 리플과 에스이씨는 이천이십 년 말부터 법적 공방을 벌여왔지만 씨이오와 공동회장은 무죄를 받았고요. 이제는 리플이 긴 싸움을 끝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리플의 승리는 에스이씨가 향후 암호화폐 관련 소송에서 손해배상을 추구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리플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를 더욱 높여지면서 일 달러를 향해서 랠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향후에 이 소송의 전망이 어떻게 흘러가며 진행될지에 많은 투자자들의 기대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볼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궁금하시죠?
사실 우리가 요즘 세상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이 에이아이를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이 에이아이 덕분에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던 분야에 접근하고 공부하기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쉬워지고 있고요. 예전에는 우리가 뭐 하나 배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었는데 지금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을 대신 해주고 있잖아요. 실생활에서만 봐도 요즘에는 로봇 청소기 같은 것만 봐도요, 이제 로봇이 알아서 해주고, 지금도 주식시장에서 난리 나고 있는 이 챗지피티, 이게 정말 대박인 게 그냥 입력만 하면 학교 숙제부터 회사 업무, 자료 조사까지 우리가 힘들게 인터넷에서 일일이 검색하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전부 찾아서 보고서까지 써주고요. 이제는 평가도 에이아이가 대신해주는 세상이 된 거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 같으면 우리가 뭐 주식 공부, 코인, 음봉, 양봉 이런 거 공부한다고 잘하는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하이빌 기법, 양양, 음양 기법, 정말 다양한 기법들을 배운다고 여기저기 사이트나 단톡방 같은 데 기웃거리면서 공부하고요. 또 어떤 공시정보나 긴급 뉴스 같은 거 보려고 하루 종일 검색하면서 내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세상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 여러분이 매수한 종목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이게 궁금해서 일하면서도 수시로 핸드폰 쳐다보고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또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아니야, 나는 그냥 사놓고 신경 쓰지 않을래, 그냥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묻어버릴래, 뭐 이런 분들도 있고요. 가격이 떨어져서 물려버리면 그냥 이거 냅두면 언젠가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계속해서 들고 있다가 진짜 상폐되고 거래도 안 돼서 날아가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아니면 나중에 가격이 확 올라서 아 이제 어느 정도 올랐구나 싶어서 팔았더니 그 다음 날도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반대로 사자마자 갑자기 떨어져서 땅을 치고 후회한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게 뭐 전부 뭐 때문에 그런 거냐, 바로 이 감정의 변화와 순간적인 내 욕심 때문에 이 충동적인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사고 팔아야 하는 최적의 타이밍을 전부 놓치고 있는 건데요. 만약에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이 모든 행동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면요, 굳이 내가 정말 피곤하고 번거롭게 이십사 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알아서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말은 우리가 정말 전문가가 될 정도로 힘들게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요. 정말 내가 누워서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을 벌 수 있는 매매 방법이 바로 이 에이아이를 통한 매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다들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도 똑같이 적용 가능한 거니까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그대로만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하다가 물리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떤 지식이나 아무런 공부 없이 이미 급등하고 있는 종목에 앞으로 더 오를 것 같아서 따라 들어가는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정도면 다 내려왔겠지 싶어서 내려가는 종목에 저점 매수를 공략한다거나 이렇게 가격만 보고 매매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고 제가 등록해 놓은 수치들과 지표들은요, 제가 실제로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차트에 띄워놓고 보는 보조 지표들을 돈을 주고 배운 것도 있고요.
매 주말마다 제가 직접 학술 세미나나 스터디 모임까지 나가면서 오랜 시간 공부해서 만들어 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부터 이것저것 자동 매매 기법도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공식도 직접 만들어 가면서 이것저것 다 사용해봤었는데요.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에이아이가 찍어주는 타이밍에 자동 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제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종목당 최소 백만 원 이상씩 제 돈 써가면서 일주일 단위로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승률은 정말 아쉽게도 백 퍼센트는 아니고 솔직하게 공개하자면 구십삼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게 정말 좋은 점이 다들 거래하시다 보면 장이 하락장인데도 그날 아무리 못해도 한두 개 정도 올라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아니면 장이 완전히 내려갔을 때 한 번쯤은 이런 생각들 해보셨을 겁니다. 아, 이거 지금 완전 저점인데 딱 이럴 때 들어가서 반등 나올 때 팔면 무조건 수익인데, 이런 거 내가 생각만 해보지 사실 진짜 오래 공부한 분 아닌 이상에는 눈으로만 보고 말죠. 그러고 나중에 딱 저점에서 급등하는 거를 보고 아, 저거 그때 내가 그냥 살걸, 이 생각 들면서 후회하고 그러는데요. 사실 그런 생각들이 전부 우리가 마트에서 쇼핑할 때 충동 구매하는 거랑 같은 거거든요. 근거 없는 욕심과 충동에 사로잡혀서 수익 볼 것도 더 보지 못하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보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 사람이 점점 위축되고 정말 좋은 종목이 나와도 좋은 기회를 맞이하지 못하죠. 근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흘러넘치는 그런 시장이거든요. 근데 아무리 시장이 좋고 전망이 좋아도 내가 아무런 지식 없이 공부도 하지 않고 그냥 이곳저곳 뛰어들어가면서 돈을 넣으면 성공하기 힘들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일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지금부터 또 공부를 시작하고 뭘 배우기엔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고 피곤하고 쉬고 싶은데 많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개발된 게 뭐예요? 인공지능, 로봇, 사람들이 할 일을 대신 해주는 에이아이잖아요. 요즘에 내노라 하는 투자자 전문가들이 대부분이 이 자동 매매를 사용하는 이유가 굳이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사람이 못하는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대신 해주고 시장 전체를 단 십 초 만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누구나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손실의 대부분이 이 충동 매매나 실수에서 나오는 건데 에이아이가 하게 되면 감정이 없기 때문에 충동 매매를 할 것도 없죠. 그리고 사람은 이십사 시간 깨어 있을 수가 없는데 에이아이는 이십사 시간 돌아갈 수 있고 우리 코인 시장도 주식 시장이랑은 다르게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내가 굳이 시장을 쳐다보지 않아도 이십사 시간 동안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 상위 일 퍼센트의 삶을 앞서 나가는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서 그 자산을 이제는 이십사 시간 내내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누구나 상관없이 전부 무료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는 거고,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하시면요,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이 프로그램을 이제 핸드폰에서도 쓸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랑 아이폰에서도 연동이 될 수 있도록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정말 수익 나오는 거를 실시간으로 핸드폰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요. 그냥 어떻게 됐는지 사고 팔고 그 결과만 핸드폰 알람으로 확인하면 되는 거죠. 요즘 정말 젊은 세대들부터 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만 쓰고 있는 건데 바로 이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남들은 이미 시작해서 전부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나 혼자 안 하고 뒤처지고 있는 거는 정말 큰 손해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이제 에이아이 자동 매매 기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는 거죠. 지금처럼 계속해서 내가 직접 우왕좌왕 하다가 손해를 볼지 말지 선택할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요. 무료로 공유한다고 해놓고 이거 돈 받고 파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 채널 영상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받아서 제가 앞으로 더 유명해지고 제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는 거 이거 하나만 바라고 있고요. 앞으로 제가 더욱 성장해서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사람으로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튜브가 정말 열린 공간이고 제 채널이 더 많이 커질수록 더 많은 분들께 제가 가진 많은 노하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저를 도와주실 거라고 믿고요. 제가 직접 제작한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은 단 한 번의 설정만 하신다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어떤 거래소든지 다 활용이 가능하도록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준비했고요. 실행하는 방법은 그냥 클릭만 하시면 바로 진행이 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어려울 것 같거나 모를 것 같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것 한눈에 딱 알 수 있도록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이 번호로 최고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는 걸 제가 알아볼 수는 있어야 하니까요. 잊지 말고 최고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가장 빠르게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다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